성한빈, 그리고 장하오 이 두 사람이 중심이 돼서 팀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 같다. 좀 전체적으로 그림이 잘 나오고 좋은 구성으로 좋은 대형을 만들어서도 무대가 좋고, 그러면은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입된 팬들을 기반으로 데뷔해서 활동할 수 있는, 근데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만약에 유재석의 욕설 논란이 있다, 난리가 나겠죠. 그렇지만 제로베이스원의 멤버가 욕설했다, 아무 영향이 없어요.
데뷔 때부터 더블 밀리언셀러를 달성하며 K-팝 신기록 제조기란 타이틀을 얻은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5세대 아이돌의 대표주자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청량미 가득한 제베원이 반년 만에 미니 앨범 You Had Me at Hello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선공개된 SWEAT은 발매 직후 글로벌 주요 차트를 휩쓸면서 컴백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죠. 슈퍼루키 제베원은 욕설 논란을 딛고 대중의 마음을 다시 얻을 수 있을까요? 제로베이스원의 행보를 컬처콕이 짚어봤습니다. 문화 안의 호기심을 콕 짚어주는 컬처콕, 지금 시작합니다.
음악적으로 지금 뭐 작품이 몇 개 안 나왔지만은 어쨌든 제로베이스원의 음악은 청량한 느낌? 맑고 그 나이 때 청년들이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에너지, 경쾌함, 그리고 활력, 그런 것들이 좀 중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렉트로닉 팝 음악을 좀 베이스로 한다는 거. 그게 어떤 팀은 뭐 힙합 베이스인 팀도 있고 어떤 팀은 이렇게 팝 쪽으로 나가는 팀도 있는데, 제로베이스원 같은 경우는 뭐 drum and bass라든지 하우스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일렉트로닉 음악 스타일의 베이스를 가지고 나온다는 게 이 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즈나 보이넥스트도어는 어쨌든 힙합을 좀 베이스로 하는 그런 팀들이죠. 그래서 음악적으로 봤을 때 힙합 베이스의 팀들인데, 그리고 보이넥스트도어는 여기서 조금 더 악동 이미지가 있고 라이즈는 약간 더 소년 이미지가 있고, 지금 제로베이스원 같은 경우는 electronic, electro pop 스타일의 음악, 그런 음악적인 차별점이 일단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팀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의 인기가 상당히 있잖아요. 그래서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결성이 된 팀이기 때문에 그 오디션 프로그램부터 쭉 쫓아온 그런 시청자들이 많이 팬으로 유입되고, 그래서 그 서사를 같이 하는 팬이 있다는 거, 그런 점들이 좀 차별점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까지 아직 보컬적인 특징을 얘기할 단계는 아니라고 봐요. 아직 작품이 몇 개 안 나왔고, 그리고 개별적인 보컬 뭐 특징이라든가 캐릭터라든가 팀 단위의 어떤 보컬 특징이라든가 이런 걸 강조하는 음악을 지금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긴 좀 이른 단계라고 보고, 근데 멤버 개별로 봤을 때는 그래도 확실히 성한빈 그리고 장하오 이 두 사람이 중심이 돼서 팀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 같다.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보여지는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 두 사람이 중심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대를 볼 때, 또 음악을 들을 때도. 성한빈, 장하오 두 사람이 결국은 계속 프로그램에서 상위권이었잖아요. 그래서 데뷔를 확정 짓고 나온 건데, 역시 데뷔 전에 잘했던 멤버들이 데뷔 후에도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사람 좀 각각 다른 매력으로 있는 것 같고, 특히 장하오 씨 같은 경우는 중국 멤버인데 우리 그룹에서 이렇게 중국인 멤버가 중심이 돼서 뭐 어떤 인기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심이 되고 화제를 모으고 했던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인상적으로 보고 있고, 성한빈 씨의 활약도 눈여겨보고 있고, 제가 쭉 무대를 보니까 확실히 빠르고 그리고 파워풀하다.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바닥에 누워있다 일어나는 동작을 할 때라든가 굉장히 몸이 가볍고 날렵하고 또 그러면서 힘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확실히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이 팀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봤을 때 어떤 멤버가 좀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좀 전체적으로 그림이 잘 나오고 좋은 구성으로 좋은 대형을 만들어서도 무대가 좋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몇 명이서 그룹을 지어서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도 빠지는 게 없고, 그런 걸 볼 때 댄스 측면에서도 이 팀이 참 잘한다. 이제는 뭐 슈퍼스타 K나 K-팝 스타처럼 국민적인 관심을 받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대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트로트 오디션이 됐든 이런 아이돌 오디션이 됐든 그 프로그램을 보는 시청자층은 한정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숫자가 정말 뭐 0. 몇 프로다 뭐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나 저조해서 도저히 활동할 수 없을 정도의 프로그램의 화제성이었다. 예를 들면 옛날에 KBS의 뭐 더 유닛 이런 프로그램은 정말 잘 안 됐죠. 흥행이 완전히 참패했죠. 그렇게 되면 이제 활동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보이즈 플래닛은 시청률이 뭐 0% 1% 이랬어도 그 티빙에서 보는 인구가 꽤 있었고, 그리고 인터넷에서의 화제성이 나름대로 있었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 아이돌을 소비할 그 세대 인구에서는 나름대로 이 프로그램이 화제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입된 팬들을 기반으로 데뷔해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추진력은 얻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게 사실은 뭐 기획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다른 프로그램보다는 조금 품이 덜 들고, 그리고 제작비도 제가 알기로는 일반적인 뭐 예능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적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들어가는 투자 대비 가져올 수 있는 이익, 이런 효용 같은 것들이 훨씬 크니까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고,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팀들의 인기도 계속 가는 것 같고, 사실 지금 이렇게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뷔하는 팀들의 일장일단을 생각하면은 일단 강점은 처음 시작부터 어느 정도의 인지도 그리고 어느 정도의 팬 베이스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강점이죠. 근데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생겨난 팀들 중에서 아주 오랫동안 활동하는 팀이 사실은 그렇게 있지 않죠. 제 기억으로는 그냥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어느 뭐 계약 관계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이번에 보니까 케플러도 해산한다는 소식을 들은 것 같은데, 모쪼록 뭐 활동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그 활동 기간 동안에 음악적으로도 좋은 작품을 계속 보여주고 좋은 활동도 해주고, 뭐 가능하다면은 오랫동안 활동하면서 팬들하고 좋은 추억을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는 팀이 되면 제일 좋겠죠. 솔직히 얘기하면 만약에 유재석의 욕설 논란이 있다, 난리가 나겠죠. 그렇지만 제로베이스원의 멤버가 욕설했다, 아무 영향이 없어요. 제로베이스원이 일단 누군지 모르는 대중이 너무나 많고요. 그러니까 그들을 소비하는 팬들 사이에서 지탄의 대상이 되고 비판을 받고 하겠죠. 그치만 글쎄요, 요즘 팬들의 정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 정도는 좀 excuse하고 넘어가는 분위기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 경우는 지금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하다가 그런 논란이 생겼으니까 욕을 들은 팬이 상당히 상처를 받고 또 이게 문제 공론화됐을 때 팬덤 사이에서도 많은 얘기가 있었던 걸로 알지만 그래도 뭐 아주 대중적인 타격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걸 팬덤에서 수용을 하느냐, 계속 같이 갈 수 있느냐, 받아들이느냐, 이게 관건인 거지. 저는 글쎄 대중적으로는 그 정도의 사건은 또 다른 사건으로 얼마든지 대체되고 화제성이 넘어가고 하는 게 지금 인터넷 분위기인 것 같아요.